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삶의 보상이라는 주제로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선을 행하고 덕을 이웃에게 세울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라 라고서 하시고, 또 삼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삶을 사셨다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는 이제 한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은, 그러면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상으로 말씀을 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째로 생각할 것은 또 선과 악에 관해서 나의 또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때도 나의 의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알고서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서 십 장 이 절 이하에서는 저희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힘써 자기 의를 세우려고 달려가면 열심으로 갈수록 하나님의 의에 복종치 아니했다라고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니 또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났으므로 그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오직 나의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도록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이하에서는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은 거두리라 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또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서는 그러므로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분별하고 알고 행하는 그 삶을 이제 로마서에서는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주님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할 수 있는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관해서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삶을 살라라고서 말씀을 주님께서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도 바울의 그 인생에 관해서 그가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난 다음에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복음으로 말미암아 몇몇 사람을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에 관해서 이제 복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고자 뜻을 정했던 것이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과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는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원하심과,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또 하나님 의인 아흔아홉을 인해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얼마나 또한 큰가라고서 말씀을 하시고, 그렇지만은 죄인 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기쁨보다도 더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상을 주님을 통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도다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님과 항상 함께 하셨으므로 그 결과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병을 고치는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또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으며 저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셨나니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음이라 라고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언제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아픈 자를 고치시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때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러므로 전혀 하나님의 권능에 의해서 일들을 행하시는 그것이 주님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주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그 삶을 공생기간에 또 살아가셨으므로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삶을 주님께서 사셨으므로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나 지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이 우리 주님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가 동일하게 주님처럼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님과 항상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또 항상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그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항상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신기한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와 역사가 우리의 삶에 함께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다윗에게 내가 기뻐하는 나의 온전한 뜻을, 모든 뜻을 이 다윗의 생애를 통해서 이루리라 라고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윗을 만나시니까 이제 다윗과 하나님의 마음은 꼭 맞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구하고 살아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모든 뜻을 이루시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녹의 삶도 보면 그렇습니다. 그는 이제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이제 육십오 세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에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에녹과 함께 하시는, 그러므로 이제 보면 하나님이 에녹과 함께 동행하셨다라고서 말씀하지 않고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더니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에녹이 전적으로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갖다가 맞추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도 에녹과 함께 하셨고, 그러므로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더니, 그럼 항상 에녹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했고 하나님의 모든 권능을 경험하는 삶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 말씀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기를 힘을 쓰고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처럼 이것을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너의, 너의 행복을 위하여 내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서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